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예루살렘에 입성한 이후에 예수님의 둘째 날 행적은 무화과 나무를 보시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장하신 예수님은 한 무화과 나무를 바라보셨습니다. 비록 멀리 있기는 했지만 열매를 기대하시고 나무를 향해 가셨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나무를 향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고 저주하셨습니다. 20절은 그 다음 날 예수님의 저주를 받은 나무가 벌써 뿌리로부터 말라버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의 수많은 행적 가운데 이 장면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고 앉은뱅이를 고치는 극적인 장면이나 금보다 귀한 말씀을 주시는 장면 등에 비교하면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사건은 단지 한 나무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것이었으니 곧 형식만 장엄하고 그 안에 믿음의 열매를 갖추지 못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표현한 것입니다. 잎사귀만 무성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기대하게 했을 뿐 아무것도 줄 것이 없었던 무화과 나무처럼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을 현혹하는 자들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23장 13절에서 그들을 향해 노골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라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또 15절에서 이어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여기에서 외식은 뭐뭐인 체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전적으로는 가면을 쓰고 연극하는 연극 배우를 가리키는 말이었지만 성경에서는 가식, 위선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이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마치 연극을 하는 배우 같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겉과 속이 달랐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 같지만 마치 겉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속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자신들의 욕심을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책망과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무화과 나무는 기대하고 온 사람들을 실망시켰지만 유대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에게 온 사람들에게 실망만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며 지옥 자식이 되게 하였으니 이 얼마나 악한 자들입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그 악한 행위까지 구체적으로 지적하십니다. 첫째는 성전에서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어도 이미 사람들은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며 만민이 기도하는 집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56장을 보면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하였습니다. 이렇듯 성전은 예배하는 곳이며 기도하는 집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성전에서 예배와 기도와 찬송보다 성전을 통한 이득에 더 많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지도자들은 성전세를 받는 것은 물론 성전 안에서 매매를 허락하고 그 조건으로 돈을 받았습니다. 장사하는 자들은 성전을 찾는 순례객들에게 제사의 편리를 제공하고 돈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강도의 굴혈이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6절에서 예수님은 저들이 성전으로 맹세함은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한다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에게는 성전과 하나님보다도 성전에서 거래되는 재물이 더 관심이 있었고 가치 있어 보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곧바로 성전에 들어가셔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신 것도 이 같은 하나님의 진노를 표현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영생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예수님의 눈에 저들의 행동은 너무나 가슴 아프고 답답한 일이었습니다. 이 똑같이 성전 청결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21장 14절에서는 소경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라고 기록합니다. 성전의 성전됨을 온전히 회복하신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며 생명을 살리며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 성전에서의 마땅한 일임을 말씀한 겁니다. 또한 이것은 오늘의 성도들에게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아닌 열매 맺는 나무로 자랄 것을 촉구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가 아닙니다. 충분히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의 열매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런 모습을 주님도 바라시고 하나님도 바라실 것입니다. 둘째로는 안과 밖이 다른 모습 때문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외적으로 많은 열매를 가진 것처럼 잎사귀가 무성했지만 내적으로는 아무 열매도 없었듯이 저들도 그렇다고 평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3장 23절 이하에서 이 점을 아주 맹렬히 비판하셨습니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까지 드리는 등 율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행동하였지만 정작 그들은 율법에도 중요한 의와 인과 신을 버렸다고 하셨습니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율법에도 나와 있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까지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드리지 않는다고 율법을 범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사소한 부분에까지 10분의 1을 엄격하게 떼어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그들의 종교적 열심은 실로 대단했습니다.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종교적 열심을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소한 것에는 열심을 보이나 정작 중요한 것은 간과하는 그들의 외식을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의와 인과 신을 버렸습니다. 이 세 가지 덕목은 인간의 사회생활과 신앙생활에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덕목들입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진정 무엇인지 밝히신 바 있습니다. 즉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은 경건한 신앙심 없이 형식적으로 외식적으로 드리는 종교적 행위를 기뻐하지 않으시고 정의와 공의, 자비와 긍휼, 그리고 서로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열과 성을 다해 지켜야 할 이와 같은 율법의 근본 정신은 헌신짝처럼 내동땡이 쳐버리고 율법의 형식적, 외식적 준수에만 열을 올렸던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나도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비롯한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구속하시기 위해 친히 고통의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증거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화과 나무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걸었던 길이 아닌 예수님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나를 위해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음을 기억하고 주님 의지하여 주님 안에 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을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는 비결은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붙어 있기만 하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 예수 안에 있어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